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최근 농업회사법인의 농지 투기가 잇따라 적발되고 있습니다. 현재 농업회사법인의 지배구조가 비농업인 위주로 구성된 점이 문제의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
이에 국회에선 최근 농지법 개정을 통한 농업회사법인 지배구조 개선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강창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공기업 임직원들의 농지 투기 사건 이후 사정기관의 대대적인 투지 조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조사 결과가 발표될 때마다 투기 의혹 대상에는 농업회사법인이 포함돼 있다는 점입니다. 현행 농지법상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대상은 농업인과 영농조합법인, 농업회사법인 등 농업법인입니다. 이에 농업회사법인들이 현행법을 교묘히 이용해 농지 투기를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농업회사법인의 본래 취지는 농업의 규모화입니다. 많은 자본이 필요한 농산물 유통 가공 판매나 농어촌 관광 사업 등을 추진하기 위한 법인입니다. 농업회사법인은 설립 시 지방세를 감면받고 운영 단계에서는 법인세와 부가가치세 감면 혜택이 제공됩니다. 또 배당금에 대한 소득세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업회사법인에 대한 규제는 미약한 상황입니다. 현재 농업회사법인은 농업인 출자 비중이 10%만 되면 설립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비농업인이 농업회사법인을 지배할 수 있는 겁니다. 농업회사법인이 농지를 취득하기 위해선 업무 집행권을 가진 자, 쉽게 말해 감사를 제외한 이사회 구성원 중 농업인이 3분의 1 이상만 포함되면 돼 비농업인의 의사결정권이 강한 상황입니다. 또 실제 농업회사법인에 대한 관리 감독도 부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농업회사법인을 설립한 후 지방자치단체에 설립 등록을 하지 않아도 사업을 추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등기소에 등록을 하고 본인들이 크게 이제 농업 관련 사업에 아쉬울 게 없으면 지자체에 등록을 안 해요. 부동산 소유 목적이거나 그런 식으로 할 거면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이에 국회에선 최근 농업회사법인의 지배구조 개선을 위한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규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최근 대표 발의한 농지법 일부 개정안에는 농업회사법인의 의사결정권 중 농업인의 비중을 확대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규민 의원은 농업회사법인이 농지를 소유하기 위해선 농업인이 업무 집행권자의 과반수가 되도록 개정안에 명시했습니다. 현행법이 규정한 3분의 1 이상보다 강화한 겁니다. 이규민 의원은 농지는 식량 주권 확보라는 차원에서 꾸준히 보전되고 적정하게 이용돼야 하는 한정된 자원임에도 불구하고 농업이 아닌 것에 쉽게 전용되는 현상을 구조적으로 막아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규민 의원이 발의한 농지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면 정부와 지자체의 농지 보전 관리 등을 위한 계획 수립이 의무화될 예정입니다. NBS 강창호입니다.